원가 11만 5천원 운미포를 지금 택포 6만원에 팔 거고요. 아, 택미포 6만원이에요. 택배 5천원 들고요. 입금은 3일 이내로 해주시고 출처 기재 후 N차 가능하고 동봉하고 교환 안 되고 오로지 입금만 되고요. 지급시 덤 드리고 겁파시 겁파금은 팔가의 그 반값 겁파금 발생돼요. 이거 다시 설명해드리지만 팔가는 6만원의 택미포입니다. 잘못 기재됐어요. 택미포예요. 그래서 택배비 5천원 추가 요금 더 듭니다. 그러면 일단 상자 비우고 올게요. 상자 비우고 왔고요. 일단 포카부터 알려드릴게요. 보컬팀 포카 100장, 힙합팀 포카 100장, 퍼프팀 포카 100장, 신데렐라 호시 포카 100장, 원우 캠프파이어 가사 50장 하고 바니바니 원우 2셋, 코튼보이 정한 2셋, 마린보이 우지진호 2셋 이렇게 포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화이트 마린하고 세트인 한스 200장, 귀염둥이 도겸 미니 슬로건 10셋, 우지 엽서 20장, 원우 엽서 20장, 떡메 원우 떡메 1권, 승철 떡메 2권, 연결도무송 민규 정한 50장씩 2셋, 호시 도무송 큰거 100장, 사랑아 지수의 도무송 5세트, 사랑아 명호의 5세트, 찬 도무송 5세트, 푸시박스 4박스 이렇게 해서 원가 11만 5천원 운미포를 팔가 택미포 6만원, 택배비 5천원 추가 요금 들고요. 입금은 3일 이내로 해주시고 출처 기재 후 N차 가능하고 동봉 교환 안되고 오로지 입금만 되고요. 지급시 덤 드리고 겁파시 겁파금 팔가에서 2분의 1 발생합니다. 그럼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챗 주세요. 그럼 안녕.